오케이. 에피소드 오. 아니, 에피소드 세 개나 더 남았어? 탐험가 마리. <laughs> 뭐야, 뭐야, 얘. 스토리보드가 제일 재밌더라, 야. 탐험가 마리. 그래서 네 친구는 어떤 녀석이야?
음, 말하자면 요정 왕국 최고의 탐험가랄까?
최고의 탐험가?
어, 여왕님 설마...
왜, 왜 화내? 뭐지?
나루, 화내기로 했잖아! 어, 화낸다! 이마에 핏줄이 굵어지고 있어! 화 아직 안 냈어요.
<laughs> 왜 그러는 거야? 너도 아는 녀석이야?
자칭 요정 왕국의 탐험가는 여왕님의 가출 버디를 말하는 것이니까요.
가출 버디. 가출도 해?
어? 아, 저기 있다! 마리!
<laughs> 얘 뭐야? 얘 왜 여기 있어? <laughs> 존나 귀엽네.
음.
난 이거 트릭컬 이거 브금 나오면 그냥 웃음벨이더라. <laughs> 저단계 탐험가?
어? 안녕하세요, 여왕님.
마리, 거기서 뭐 하는 거야? 설마 반란군 녀석들이 널 거기다 꽂아버린 거야?
어, 아니, 그게 다락을 탐험하고 있었어요.
응, 다락 탐험?
지붕에 박힌 거랑 다락 탐험이랑 무슨 상관이야?
괴물을 봐서 놀랐거든요.
괴물? 무슨 괴물?
회색 털이 북슬북슬 나고 네 발 달린 꼬리 긴 괴물이요.
고, 고양이 아니야?
마리, 또 쥐를 보고 도망치다 그런 거야?
쥐가 무서운 걸 어떡해요?
쥐였네.
<laughs>
아, 에르핀 친구인 시점에서부터 알아챘어야 됐는데.
저, 저기, 죄송한데 일단 꺼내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어제부터 여기 박혀 있었더니 하반신에 감각이 없어요.
어제부터? <laughs> 아니, 여기 애들 진짜 약간 뭐랄까 그거 같아. 그냥 세계관이 그냥 그거야. 약간 톰과 제리. 어, 얘네들이 그냥 그, 그냥 톰, 세상을 그냥 톰과 제리처럼 삼. 어, <laughs> 그 톰과 제리도 안 죽잖아. 어, 그냥 톰과 제리 그대로 그냥 게임에 딱 구현시킨 게 여기 같음.
반란군이 꺼내주지 않은 거야?
그냥 보고 지나가던데요.
<laughs>
힘없이 가만히 있었더니 지붕에 달린 장식인 줄 알았나 봐요.
애슈르, 마리를 도와줘.
네? 제가요?
여왕 편을 들었으면 여왕 말을 들어야지. 뭐 마법 같은 거 쓰면 되잖아. 아, 알겠어요. 벌써부터 후회가 밀려오네.
으! 뭐 하는 거예요?
<laughs>
모든 마법의 기초는 물리력!
마법, 물리. <laughs>
우야!
<laughs> 야, 성우분들 여기 잘한다. <laughs> 그냥 성우분들도 그냥 약 빨고 그냥 더빙한 것 같은데. 어? 나 약간 이런 게임 좋아. 약간 뭐랄까, 약간 개그도 들어있지만 약간 그 그냥 정신 놓고 볼 수 있는 이런 약간 활발한 분위기.
마리! 어, 무사해서 다행이야. 너도 우리랑 같이 가자.
어, 네, 어디 가시는데요? 항상 저랑 짱 박혀서 마시멜로 구워 먹던 북쪽 동굴로 가시게요?
또 이거 듣고 내를 또 화- 내를 또 화나겠네?
나중에 인부들을 불러서 동굴을 메워버려야겠군.
어우.
아, 거기가 가출 은신처였나요? 아니야! 은신처가 아니라 유적지라고. 아무튼 마리, 너도 이제 같은 편이야.
네? 무슨 편이요?
자세히 알 것 없어. 그냥 나랑 같이 다니면 되는 거야.
아무튼 우리는 반란군을 물리칠 생각이야.
왕국도 진정시키고 질서를 바로잡을 거예요. 바로 이 구원자님의 도움으로요.
구원자?
네, 세계수 교단의 교주가 되실 분입니다.
교주라. 그거 정말 있는 직책이었어요? 음, 좋아요. 저도 여왕님이랑 그렇게 가까이 지내고서 배신할 생각은 없어요.
속마음.
아무리 모자라도 높은 직위의 친구가 있으면 나쁠 건 없죠.
<laughs> 어, 어, 쉣. 다 그냥 그거네. 어, 씨. 다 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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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이는 관계네. 얘들이 다 속물적이야.
그럼요. 이래봬도 저 진짜 탐험가라고요. 모험을 하는 게 제 직업이거든요.
보통 이제 십덕기 보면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그 정말로 착한 아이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십덕게임에서는. 근데 여기 애들은 그냥 다, 다, 다 속물적임. 어, 겉으로는 뭔가 다 잘해주거든? 근데 속마음은 다들 다 지들, 지들 생각 갖고 있어요, 다. 어. <laughs> 내가 속마음을 볼 수 있어서 그런 건가? 망상이 아니라 진짜 탐험가야?
망상 아니라고!
여왕님이랑 도망갈 때는 그냥 외딴 동굴에 가서 낮잠만 자지만 평소에는 진짜 탐험을 해요. 오래된 유적에서 유물도 찾고 잠긴 문을 다이너마이트로 터뜨리기도 하고.
도굴꾼 아니냐? 뭘 터트려? 다이너마이트?
보통 그렇게 회수하면 유물이 반쯤 박살나지만 <laughs> 오히려 값어치가 더 올라간다고요. 빈티지 느낌이 더 강하다나?
야, 근데 얘는 다이너마이트를 어떻게 쓰냐? 야, 이, 야, 여기 세계관은 총도 없는데, 어? 얘는 다이너마이트를 어떻게 써? 얘는 엘프 아니잖아. 얘도 요정이잖아. 설정 개판이다, 진짜. <laughs> 폭탄 총이 아니야? <laughs> 아니, 그게 그런 논리라고? 폭탄이 총이 아니라고? <laughs>
아니, 정말 회수한 유물이 있었다는 겁니까? 여왕님이 가져온 쓰레기 짱돌 말고?
네, 당연하죠. 제 직업이라니까요.
그럼 그 유물들은 어디 있죠?
어디 있는데?
다 작물로 팔았죠. 왕국 박물관에 기증하면 돈 안 주잖아요.
아, 저 도굴꾼이잖아.
이건 탐험가야. <laughs> 어, 도굴, 우리 이걸 도굴꾼이라 부르기로 했어요. <laughs> 도굴꾼이잖아, 씨.
여왕님? 내, 내가 판 것도 아닌데 왜 나한테 그래? 난 유물 얻으면 꼬박꼬박 궁전으로 가져다 놨잖아.
정말 띨빠기들밖에 없네요.
Missing someone.